신랑 신부가 더욱더 예식 도중에 기분이 좋고 행복할 수 있도록 내빈 여러분들이 예식 전에 큰 박수 연습을 한 번 하고 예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무대 뒤편에 있는 신랑 신부가 기분이 좋아질 수 있도록 내빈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호텔을 오면은 좀 내빈 여러분들이 살짝 내숭을 떠시는데 그런 모습이 전혀 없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자, 그럼 예식을 개식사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신랑 김태훈 군과 신부 이윤아 양의 성스러운 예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 재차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내빈 여러분들은 무대 뒤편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신랑 신부를 이 자리에 있게 주신 양가 어머님께서 입장을 해주실 건데요. 양가 어머님 입장하시기 전에 사회자가 잘 보니까 한복도 너무나 예쁘게 잘 차려입으시고 오늘 화장빨도 너무 잘 받으신 것 같아요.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오늘 이 아름다우신 두 분 또 사이도 너무 좋아 보이시거든요. 두 손 꼭 잡고 무대 앞으로 양가 어머님 맞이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내빈 여러분 큰 박수로 양가 어머님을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가어머님의 입장과 화촉점화로 예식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자, 내빈 여러분들은 재차 다시 한번 무대 뒤편에 있는 큰 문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보이시는 분들은 스크린을 보셔도 되고요. 지금 문 뒤편에는 오늘 신랑, 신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신랑, 신부 두 분 중 먼저 오늘 듬직한 주인공인 신랑님을 바로 맞이해 보겠습니다. 신랑 입장해 주십시오. 큰 박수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듬직한 신랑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신랑 신부님하고도 아는 사이이기 때문에 인터뷰나 뭐 전화통화라든가 직접 만나서 얘기도 하고 했는데 신부님께서 처음 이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천일 동안, 오늘 천일이 됐죠? 이 천일 동안 항상 만나면서 신랑님이 신부님을 향한 항상 한결같은 일도 그렇지만 사랑을 한결같은 마음을 보여주셔서 너무나 좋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부님께서 이렇게 또 말씀하셨는데 솔직히 길에 다니는 남자들보다는 훨씬 훨씬 더 잘생기지 않았냐, 개인적으로는 이상형이었다 라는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내빈 여러분들 중에 몇 분은 좀 재수없어 하실 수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신랑을 군대에서 같이 2년 2개월 정도 봐왔던 입장으로서 항상 후임한테 싫은 소리를 한마디도 안 하고 항상 잘해주는 모습에 너무나 멋진 남자라 생각을 했는데 오늘 또 신부님도 아까 만나 뵀지만 너무나 잘 어울리는 두 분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듬직하고 멋진 인재인 신랑을 무대 앞으로 바로 모셔보겠습니다. 신랑 입장! 내빈 여러분 큰 박수로 신랑님을 맞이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훤칠한 키에 멋진 외모를 갖춘 신랑님께서 무대 앞으로 와주셨습니다. 자, 몸을 돌려주시고요. 내빈께 감사의 인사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이렇게 듬직한 신랑의 입장이 있었습니다. 신랑님은 잠깐 무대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잠시 기다려주시고요. 계단 아래, 예, 좋습니다. 한 칸 더 내려가시고, 예, 좋습니다. 자, 이제 내빈 여러분들은 다시 한번 무대 뒤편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멋진 신랑과 그리고 너무나 잘 어울리는 오늘 예식이 어찌 보면 좀 더 신랑보다 중요한 주인공일 수 있겠습니다. 신부님을 맞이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부님께서 무대 앞쪽으로 나와주셨고요. 버즐로드 위쪽으로 올라가 주시겠습니다. 자, 아까 신랑님 칭찬을 좀 제가 했었는데 신부님 칭찬도 제가 신랑님의 말씀을 빌어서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천일이 됐고 3년 전에 신랑님께서 신부님을 처음 만난 날 바로 그날 결혼을 결심을 하셨다고 합니다. 당연히 외모는 당연할 거고요. 그리고 대화를 하면서 너무나 잘 통했기 때문에 그런 마음을 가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특히 신부님의 말씀을 들어주실 때마다 큰 매력적인 그 눈웃음에 신랑이 너무나 반했다고 했고요. 그리고 오늘 신부님께서는 평소 자기관리를 정말 철저하게 하시는 모습, 그리고 항상 신랑님을 넓은 배려심으로 안아주시고 이해해주시는 모습에 신랑이 신부님의 외모에도 반했지만 그 마음적인 내적인 부분에도 반해서 오늘 이 자리에 서고 싶었다, 결혼을 하고 싶었다는 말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너무나 아름답고 예쁜 마음씨를 가진 신부님을 무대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신부 입장. 내빈 여러분, 신부님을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신부님 드레스 너무나 잘 어울리시고 너무나 예쁜 미소와 함께 입장을 천천히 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특별히 신부님의 아버님께서 따님의 행복한 길에 동참을 해주고 계십니다. 자, 아버님과 신랑은 악수 한번 하시고요. 네, 아버님 포옹 한번 해주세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신랑 신부가 뭐 부모님께 말씀을 드렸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평상시에 너무나 이 감사한 마음을 애정 표현을 매일매일 하진 못하셨대요. 그래서 이 감사한 마음을 대신 이 영상으로 표현하고 한다고 하니까요. 내빈 여러분들은 이 영상 같이 바라봐 주시면서 또 많이 축하해 주시고 또 따뜻한 눈길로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방금 전에 그 아버님께서 되게 신부 아버님께서 사실 그 어머님께 사랑 고백만 하시고 내려가신 것 같아요. <laughs> 원래는 신랑 신부 덕담을 좀 해주시면 좋았을 텐데 그냥 시댁한테 잘해라 이 말만 기억이 납니다. 나중에 아버님 그 신혼여행 갔다 오면요, 그 사위하고 술 한잔 같이 하시면서 좀 깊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신랑 신부가 부모님을 위해 준비한 감사 영상 큰 박수로 함께 청해보겠습니다. 이 두 분이 하나가 되는 만큼 앞으로 행복한 길로 나아갈 때 큰 박수로 함께 다시 한 번 더 신랑 신부를 축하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신랑님의 멋진 모습과 신부님의 아름다운 모습이 준비가 됐네요. 바로 행복한 길로 첫걸음을 내딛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내빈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내빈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신랑 신부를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신랑 신부가 마지막 저 끝에서 서로 마주보고 아마도 기사님께서 뽀뽀하라고 시킬 겁니다. 끝까지 보시다가 신랑 신부 뽀뽀할 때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만하세요, 이제. 그만 뽀뽀하세요. 솔로들을 싫어합니다.